내가 듣기로는 우리 진이도 그 아재 개그를 뭐, 뭐 좋아한다며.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아재 개그를 준비했어.
옷 쇼핑 중독을 일본어로 하면?
옷 쇼, 쇼핑 중독을 일본어로.
네.
음, 모르겠다.
정답은? 오토상! 오토상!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어, 어, 어.
뭐, 뭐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영광이에요. <laughs> 언제 밥 먹지? 네.
밥 먹자.
음, 별로 마음에 안 드세요?
떡볶이야?
음, 떡볶이에 순대, 만두에 튀김에 김밥에 어묵.
내도 눈이 있어. 내도 알아. 떡볶이고 김밥이고 수, 뭐 순대고 만두고 튀김이고 오뎅이고, 응?
음, 음, 음.
알지?
잘 먹겠습니다.
음.
또 이 김밥을 드셔야 돼요, 김.
내가 알아서 먹을게. 내도 손이 있잖아. 이거 바로 앞에 있는데 뭘 그.
김밥 여기 국물에 찍어 드셔야 돼요, 선배님.
어, 알았어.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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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죠?
김밥이 그 백할매가 김밥 잘 말아.
음. 음.
백할머니 뭐 분식이야? 음. 음, 귀찮냐 이제? 네. 음. 뭐 이런 분식 좋아하는구나.
음, 저도 근데 완전 한식파여서.
음. 그 한식 먹고 싶다 하던데 그 이제 첫 끼거든. 이 밥 먹자 할 때 밥을 안 먹고 기다리요.
그래도 가끔은 이렇게 드시면은 좋지 않으세요? 분식.
너무 많이 먹지. 어렸을 때는 질리게 먹지. 응.
음,
부산이 또 이, 이 떡볶이하고 맛있다 이게. 응.
맞아요, 맞아요.
응. 제일로다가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삼겹살.
그거 뭐 삼겹살을 먹고 싶다 했으면은 지금 그 아침 삼겹살이 얼마나 맛있는데, 응?
맛있죠, 맛있죠. 삼겹살에 김치도 같이 먹어가지고 밥에다가.
지금 찌 이제 구워가지고, 어? 그래, 응? 소주 한 잔 딱 하고 먹으면 좋은데.
맞아. 네.
근데 왜 이거를 먹고 싶다 했냐고. 내 누군지 알아. 응?
누군데요?
알 수밖에 없는 게 오기 전에 김대희 그 개그맨 김대희 금마가 니 온다고, 음, 잘 좀 부탁한다고.
음. 진짜요?
어, 그, 그, 저 전화 왔더라고.
아유, 감동이다.
응, 그래서 내가 끊었어, 바로.
아. <laughs>
재수없는 새끼.
아, 너무 좋으시던데?
개그맨 김대희 금마 알아. 어떻게 알아, 금마를.
네, 저 두 번이나 뵀거든요. 저희 같이 네, 봉사하는 단체에서 행사 같은 거 해가지고 뵀었거든요.
두 번이나. 어, 어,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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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기 들었어, 얘기 들었어.
그죠? 네, 뵀죠, 뵀죠.
응. 그제 그 뭐, 그 봉사활동이란 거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 돼. 그 동네방네, 그 어디 뭐 저 봉사활동 갔다 오면 내한테 바로 전화해가 뭐 어디 뭐 갔다 왔다고 어, 자랑질을.
요즘은 동네방네 알려야 되더라고요.
아, 그래?
좋은 일은 동네방네 알려야 더 선한 영향력 이런 게 생기는 것 같아요.
어, 그건, 그건 그렇긴 해.
그죠, 그죠, 그죠.
어, 어, 뭐, 그건 뭐 맞는 얘기지. 일단 뭐라.
음, 그냥 이렇게 근데 계속 먹어요?
어, 그러면.
아.
그건 코너, 이거, 저, 그, 저, 제목이 밥 먹자인데, 그러면.
음, 그냥 이렇게 먹으면 돼요?
다 먹고 가면 돼. 편하게, 편하게.
네.
음. 진이야, 진이.
네, 백진이.
백, 백진이. 고향이. 서울이지.
서울.
닌 딱 봐도 그냥 서울 깍쟁이처럼 생겼다.
깍쟁이는 아니죠.
응. 깍쟁이 아이가.
나인가?
음.
깍쟁인가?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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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면은, 그, 우리가 그 공통 질문이 있어요.
음.
그, 저, 데뷔 스토리를 듣는데.
제가 원래 광고 모델로 시작을 했어요. 처음부터 연기를 한 게 아니라 중삼에서 고일 올라가는 그 겨울방학이었어요.
중삼에서 고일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
시험이 끝나고 교복 입고 친구랑 이제 막 그때 신촌이었나? 신나가지고 막 뭐 사 먹고 막 이러고 구경하고 다니고 있는데 지하철역에서 이제 우연치 않게 명함을 받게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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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길게.
네, 길캔데 이게 소속사나 이런 게 아니라 그 광고 에이전시를 하는 언니가 오디션 영상을 만들어서 해보는 게 어떻겠냐?
어. 어. 어, 어, 어. 어. 오디션 영상을 찍었어?
네, 찍었죠. 근데 막 대단히 연기를 필요한 건 아니었고 그냥 진짜 교복 입고 가서 그때는 막 이렇게 화장 이런 것도 못할 때여서 클린앤클리어 로션 바르고 그 하얘지는 로션이 있거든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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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 바르고.
그거를, 그거를 바르고 그리고 갔죠. 운이 좋게도 그 영상이 이제 통과가 돼가지고 제가 광고를 찍게 된 거예요.
어. 어. 단번에.
네, 페브리즈라는 광고를 이제 찍게 됐어요.
페브리즈. 아, 그거?
플러스 네, 찍었죠.
어, 아, 그, 어, 아, 페브리즈 광고를 찍어서 처음부터.
네. 네, 찍었어요.
야, 대단하네.
그러면서 이제 그 영상이 이제 도니까 그걸로 이제 또 다른 광고도 찍게 되고 제가 고삼 때 애니콜 혹시 아세요, 선배님?
어, 어, 어. 애니콜을 모를 수가 있나, 애니콜.
애니콜, 네, 네.
그게 가로본동도 내, 그래.
어, 맞아요.
그, 그, 저, 저, 뭐야, 표지판에 갑자기 그, 뭐, 저, 저, 자꾸 옆으로 막 이렇게 그, 막 하고 막 그랬던 거, 그래.
네. 맞아. 이렇게 돌고, 맞아. 그죠, 그죠. 애니콜 시대인데 애니콜이 그 당시에 아홉 시 뉴스가 시작되기 전에 띠띠띠띠 아홉 시를 알려드립니다 하는 그 광고를 계속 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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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거를 프로젝트처럼 해서 십오 소녀라고 해가지고 또 운이 좋게 제가 된 거예요.
어, 어. 아, 그러면 그, 그 아홉 시 뉴스 그, 그 시작하기 전에 그, 그 바로 전에 뭐 애니콜에서 아홉 시를 알려드립니다 하면서 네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거야.
나왔죠, 네.
아,
고삼 때 그래가지고 막 이제 여러 나라를 또 돌아다니면서 찍는 거여가지고 되게 용기 있게 또 혼자 이렇게 해서 가가지고 찍고, 네.
해외를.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그게 조금 회자가 됐었거든요.
어,
이제 관계자들 사이에 소문이 나고 이러면서 소속사라는 게 생기게 되고, 네, 그러면서 이제 연기를 하게 됐어요.
응. 아, 그래. 음. 그러면은 그 광고 모델로서는 그 텔레비전 이제 얼굴 뭐 많이 비쳤지만서도 그 연기자로서의 본격적인 데뷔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독립영화 오디션을 봤는데, 네, 독립영화로 시작을 하게 되고, 사실 대중들한테 각인된 거는 하이킥이죠.
독립영화. 어.
네, 사실. 그 전까지는 뭐 그냥 일반 모델이었다가 하이킥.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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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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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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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리게 습격, 그, 어?
음, 맞아요, 맞아요.
그, 그, 맞지?
네, 짧은 다리의 역습.
그 진희가 본인 스스로 생각하는 그 백진희의 인생 작품, 어? 딱 하나만 꼽으라 하면,
음. 그래도 하이킥이지 않을까요? 그걸로 저의 인생이 전후가 완전히 바뀌었으니까.
아, 그래.
네. 뭐 제가 누군지 당연히 아무도 모르셨고 그랬는데, 하이킥이라는 건 워낙 이미 대중적으로 너무 많이 알려지고 유명했던 작품에 이제 제가 출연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극중 이름과 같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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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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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 기억나.
응, 하선 언니가 같은.
이게 박하선이도 그래. 그, 그거 나왔잖아.
네네, 그니까.
박하선도 박하, 박하선으로 나오고, 백진희도 백진희로 나오고.
맞아요. 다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지나다니면 이제 어, 백진이다가 됐던 계기가 됐죠.
어, 어.
배우로서 각인이 될 수 있었던.
와. 이거 얼굴은 알리도 이름 석자 알리는 게 쉽지 않은데 그, 그 인생 작품 속에서 배역 이름이 또 본인 그, 어? 그 본명으로 또 나오니까, 어.
음, 동일시 되니까. 맞아요.
그 하이킥 그 찍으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그 장면, 장면이 뭐고?
너무 많죠. 하이킥은 막 지금도 음, 회자될 정도의 엄청난 에피들이 진짜 백이십 개가 넘게가 나왔으니까.
어, 어. 아, 재밌었어. 어. 어, 어,
뭐 그때 당시에 제가 굉장히 되게 센세이션한 인물이었어요. 왜냐면 엉덩이 뚫리고. <laughs> 그쵸. 막 엉덩이 뚫리고.
어. 어, 갑자기 어, 생각나네. 어. 음.
앉아있다 엉덩이 뚫려가지고 막 이렇게 엉덩이 막 와서 검사하고 막 그런 거 찍고, 그리고 막 약간 궁상 이런 캐릭터여가지고 막 바나나 껍질 먹고.
어. 어. 아, 진짜 먹었나?
어, 진짜 써요, 선배님. 바나나 껍질. 제가 지금 먹어봤는데.
안 먹지.
아, 그러죠.
어, 그걸 먹어본 그 경험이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
그쵸. 한번 드셔보시면은 이렇게 딱 갉아먹는 순간, 아, 쓰다 이래서 안 먹는구나.
아, 연기를 위해서.
네, 먹었는데 쓰 맛이 없더라고요.
어. 그 뚫리고 했을 때 그, 그, 사람들이 많이 알아봤겠다.
엄청 알아봤죠.
그러니까 너무, 너무 각인돼서 그 장면이 너무, 어, 어.
맞아요. 이제 막 그러고 나서 이제 촬영 나가면 이제 어, 엉덩이 뚫린 백진이다 이러면서 <laughs> 이제 초등학생들이 막 네, 따라오고 그랬었죠.
아, 초등학생들이. 하이킥을 하고, 그, 저, 저, 그 뒤에 막, 그, 저, 러브콜이 엄청나게 많았겠네.
러브콜이 많았나? 사실 기억이 <laughs> 잘 안 나요.
어.
네, 뭐 그냥.
하이킥, 그 전에도 광고를 많이 찍었는데, 하이킥 찍고 나서 또 광고 많이 찍었을 거야, 이가.
어, 맞아요. 하이킥 할 때는 네, 많이 찍었었죠.
근데 그게 있잖아. 이 단가락 하나, 단가.
단가는 그때 시고.
어, 단가가 그 하이킥 찍기 전후가 완전히 그 하늘과 땅 차이일 거 아니야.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많이, 많이 벌었겠네.
이게 슬픈 얘기가 있어서.
그럼 뭐 좀 물어보려고 하면 뭐 슬픈 얘기가 좀 음, 많네.
음, 슬픈 얘기가 좀 많아요, 선배님.
어, 구체적으로 물어보기에는
음, 어떻게 여기 소주라도 따라야 되나?
이게 술 하나?
잘은 못하는데 떡볶이에 소주는 좀, 그죠?
아, 됐어 그러면. 최고지.
아, 그래요?
그래. 한잔 할래?
네?
니 뭐 뒤, 뒤에 그 스케줄 없나, 진이?
없어요.
없나?
네.
아, 내는 있어.
아, 죄송합니다.
농담이고 한 잔 정도는 뭐, 어? 가만 있어봐. 광고 많이 했는데 이 소주 광고는 안 했나?
네. 했죠. 금복주라고.
가만 있어봐.
아, 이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고 금복주가 그 언제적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삼 학년이 맞긴 맞지?
안 되겠다.
와, 금복주는 여섯 시, 한 시, 열두 시 할 줄 아나?
나. 회오리.
여섯 시에서 한 시, 열두 시로 오면서 살짝 스냅을 주면 돼. 여섯 시, 한 시, 열두 시. 해봐라.
여섯 시.
아, 그, 어, 그 여섯 시.
어, 여섯 시. 여섯 시. 열두 시를 지나.
아니야, 한 시, 열두 시.
여섯 시. 한 시, 열두 시.
한 시, 세 시잖아. 여섯 시에서 한 시, 열두 시를.
한 시, 열두 시.
한 시, 열두, 세 시, 열한 시, 한 시잖아.
어, 된 거 아니에요?
됐어, 아이, 됐어, 됐어. 자, 그 건배사 해라.
건배사요?
어, 그, 저, 여오는 손님들이 그 건배사를 먼저 하는 거야.
그래요?
어, 내가 만든 내 룰이야.
저 심장 터질 것 같아요, 지금.
와.
<laughs>
건배사, 야! 금복주를 아는 양반이 그 건배사를 모른다는 게 말이 돼?
아, 뭐야지?
애니콜을 그 쓰고 그러는데.
네.
친한 친구들끼리 만나서 그 소주 한잔 하면은 건배사 안 하나?
사랑합니다.
음,
<laughs> 모르겠다.
음 그래. 기분은 좋네. 응.
진이는 형제가 어떻게 되노?
저 K장녀.
아, 장녀야.
왜, 왜요?
아, 그냥 딱 느낌이 있잖아. 내가 저 관상을 좀 보거든.
헉, 관상이요?
아니, 관상 잘 봐.
관상 어때요?
어?
저 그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
네.
좋아. 앞으로가 더 좋아. 어, 앞으로가 더 좋다.
음. 진짜요?
어, 잘 될 거야.
음, 그랬으면 좋겠다.
작품이 조만간에 뭐 하나 들어온다. 어.
음.
혹시 지금 찍고 있나?
네, 이미 찍고 있어서. <laughs>
봐봐, 봐봐.
네, 열심히 찍고 있어서.
아, 그래?
네.
어, 이거, 이거 홍보해도 된다.
저는 곧 여러분 십일 번 엠비씨로 네, 찾아갑니다.
어. 아, 무슨 작품이냐고 물어보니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무슨 작품인데?
어, 아직 구체적으로는 말씀드릴 수 없고 열심히 촬영하고 있어요.
뭐 물어보면은 슬픈 사연이 있어서 안 되고, 뭐 물어보면은 어? 안 되는 게 많네.
네, 네.
어. 아무튼 그 축하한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김대희 근무하고 또, 또, 또 인연이 그 있었다고 얘기하니까.
맞아요.
어, 그, 그 인연이 어디, 어디서, 어디서 만난 거야, 김대희를?
음. 음, 제가 플랜코리아라는 단체랑 되게 네, 엔지오 단체인데 음, 맞아요.
플랜 코리아. 어? 그 성령 씨.
성령
김성령 씨, 여, 여, 밥묵자 나와가지고 얘기했었어.
맞아, 맞아요.
아, 거기.
네. 그 단체예요.
그럼 같은 그, 그, 저, 홍보대사야.
네, 맞아요.
뭐, 뭐 하는 단체고?
좋은 일을 하러 항상 같이 다니고 있는데 지구상 곳곳에 이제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어. 어. 아, 지구촌 아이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네.
그 어떻게 우리 진이는 그 플랜 코리아라는 엔지오 단체에서 봉사활동을 하게 된 계기가 뭐고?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어떤 다큐를 하나 봤어요.
어. 다큐 몇 살 때?
고등학교 삼 학년쯤이었던 것 같아요.
페브리즈 그거 찍을 때.
네, 그거 할 때 우연치 않게 봤는데 인도의 불꽃 농장에서 일하는 소녀였는데 불꽃을 만드는 농장 같은 곳이에요.
어. 음. 불꽃 농장 뭐야? 아, 그, 그 폭죽 뭐, 이, 뭐 이런 불꽃놀이 하는 그, 아, 그런 거.
네. 네, 불꽃놀이를 만드는 공장에서 일하는 소녀였는데 그 만들다가 화약이 터져서 소녀가 실명을 한 거예요.
어. 어. 아이고야.
근데 생계를 책임지고 있어서 이제 그만둘 수 없고 실명을 했지만 감으로 불꽃을 만드는 이제 그 소녀 얘기를 보고 아, 나도 나중에 커서 내가 저렇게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이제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이제 했었어요. 이제 하이킥하고 나서 이제 우연치 않게 플랜코리아에서 이렇게 연락이 와서 이제 그 뒤로 이제 매년 같이
아, 연락이 왔어. 음. 그럼 그게 언제야? 그 시작하게 된 해가?
십이 년부터.
이천십이 년부터.
네.
이십오 년까지.
십삼 년.
헉, 벌써 그렇게 됐네요.
와, 십삼 년 됐네.
네.
그 보면은 그 후원하는 그 아동이 그 뭐 있다 하던데, 니 진이니도 그 후원하는 아동이 있나?
어, 네, 맞아요. 네, 있죠. 그리고 심지어 작년에 이제 만나고 왔고 이제 올해 성인이 돼서 종료가 돼요.
어. 와, 와. 성, 성인이 되면 이제 후원이 끝나나?
음. 끝나요. 이제 이 아이에게 필요한 도움은 다 줬고 이제 자립할 수 있기 때문에 끝나는데 그래서 아직도 이제 그날의 감정이 생생해요.
어. 어, 어, 어. 어땠는데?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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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이, 아이가 몇 살 때 처음 만났노?
제가 처음 만났을 때가 소피아가 일곱 살이었어요.
아, 소피아야, 이름이?
네, 소피아인데 여자친구고 그때만 해도 소피아한테 저는 외국인이니까 외국인을 처음 본 데다가 낯도 가리고 이제 말도 잘 못하고 이제 막 그랬었는데 이제 이번에 가서 봤을 때 제가 작년에 만나고 왔거든요.
어. 응. 어, 어. 음. 어.
이제 벌써 열여섯 살이 된 거예요.
어. 야, 일곱 살 때 처음 봐서 열여섯 살이 됐어.
음. 네, 그랬는데 이제 정말 키도 저만해지고 그리고 학교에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저한테 보고 싶었다 막 이러면서 저한테 이제 막 영어로 준비해서 막 얘기하고 근데 이제 저는 그 소피아가 딱 저를 만나자마자 안아주는데 뭔가 모르게 그 뭉클해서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저는 원래 티여가지고 눈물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laughs> 그랬는데 이제 봤는데 그냥 저 멀리서 이제 차가 소피아의 학교로 들어가는데 저 멀리서 소피아가 기다리고 있는 거 보는데 울컥한데 아, 울면 안 되지 오랜만에 보는데 했는데 이미 내렸는데 눈물이 터지더라고요.
어. 어, 티발 씨구나. 어. 어, 어. 하, 너의 그 작은 그 후원이 어떻게 보면 그 소피아를 그렇게 성장하게 어, 도와준 거네.
음. 그쵸. 소피아와 소피아 가족들 모두가 네, 행복했으면 하는.
가족들까지. 어.
음.
어. 그래서 그러면 진이는 그 취미나 뭐 이렇게 빠져 있는 거 없나?
음, 영어도 배우고 일본어도 공부하고 그러고 있어요.
영어도 배우고 일본어도 배우고.
일본 공부하고 네.
아니 얼마 얼마나 됐는데 일, 일, 일본어는 안지?
한 이 년? 이 년 좀 넘었나? 이, 삼 년?
아, そうですか。
はい.
음. あなたは日本人ですか？いいえ、私は韓国人です。
はい.
あなたは学生ですか？いいえ、私は先生です。今何時ですか？ 내가 아는 일본어가 이게 다야.
아.
어. 내가 듣기로는 우리 진이도 그 아재 개그를 뭐, 뭐 좋아한다며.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뭐를?
아재 개그를.
아재 개그를 준비해왔어.
네.
야, 좋다, 좋다.
아, 네. 제가 이제 떨려서 잊어버릴까봐.
어, 잘했다, 잘했다. 내 아재 개그, 내, 내 아재 개그 너무 좋아해.
아, 그니까요.
어, 또 아재 개그 배틀이 또 계속 있거든.
그니까요.
내 좀 내 써먹을 수 있는 거 좀, 좀, 어, 어, 뭔데, 뭔데?
아, 그럼요. 자, 첫 번째.
응.
옷 쇼핑 중독을 일본어로 하면?
오, 아, 옷, 옷 쇼, 쇼핑 중독을 일본어로.
옷 쇼핑 중독. 네.
음, 모르겠다.
정답은? 오토상! 오토상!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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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상.
그럼요, 오토상!
오토상. 괜찮은데? 오토, 오토상. 오토상이 원래 그 일본어로는 그 뜻이, 뜻이 뭐지? 아빠인가?
아빠인가 엄마인가 돼요. 아빠 같아요.
마, 이 년 배웠다면서 아빠인가, 오토상이 아빠인가 엄마인가 그래요는 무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또 있나?
아, 네. 퀴즈를 모두 풀었다. 를 일본어로?
퀴즈를 모두 풀었다. 모르겠다.
다 맞히기. <laughs> 네, 그리고 퀴즈를 모두 틀렸다.
다 맞추기. 못 맞추기. 못 맞추기. 모르겠다.
따깡. 따깡. 단무지 따깡. <laughs>
닭깡? 아, 닭꽝! 닭꽝! 아, 닭꽝!
닭꽝.
아, 꽝이다.
네.
어.
죄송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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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재밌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영어 버전인데요.
어.
고양이가 지옥에 갔어요.
어.
이거를 뭐라고 할까요?
죽어서 지옥으로 간 고양이를 영어로
응.
hell, cat, 고양이. 모르겠다.
헬로키티.
어.
<laughs>
Hell, hello. 어, hello.
헬로키티. 키티.
어, 키티.
네.
어.
아, 쉽지 않다.
니는 어디 갔어? 아재개그 하지 마. 니는 아직 기본, 기본도 안 된 상태에서 고급 이 아재개그를 하려고 하니까 네가 이제 부대끼는 거야. 어.
어, 그럼 초급부터.
그래서 초급.
네.
이거 완전히 고전이야. 내가 지금 하는 거는.
네.
일본 수도국장 이름이 뭔지 아나?
뭐지?
무라카와 스지마상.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무라카와 스지마상. 무라카와 스지마상.
무라카와 스미마센. 아,
일본에서 가장 마른 사람 이름.
알아요.
어.
비사이로 마카.
맞아.
맞죠?
어, 맞아.
아, 비사이로 마카.
살려. 그거를 다시, 다시 살려봐도 하이, 하이톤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비사이로 엄마가상. 비사이로 응 하고 약간 약간 그 호흡을 비사이로 엄마가상.
음, 이걸로 해야 돼요?
어, 어.
음.
어디 가서 하려면 이렇게 살려야 돼.
<laughs> 비, 비사이로 음, 마카. <laughs> 어떡해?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할 때 됐어.
우와.
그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라.
어, 네, 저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어, 뭔데?
저희 후원아동이 이제 다 커가지고 후원이 종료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어, 어, 어. 응, 응. 어, 어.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하는 메시지를 보면 좋겠다 생각해서 영상 편지를 남기고 싶다라는 생각을.
아, 그 아까 그 소피아, 소피아인가?
소피아, 한국에.
아, 아, 그럼 소피아한테 그럼 영상 편지 해라.
네.
어.
네. 안녕, 소피아. 어, 내가 이렇게 한국에서 너한테 영상 편지를 남기게 될 줄은 몰랐다. 어, 그날 너를 만났던 건 내 인생에서 절대로 잊을 수 없는 일이 될 것 같고, 이렇게 잘 커줘서 너무너무 뿌듯하고, 음, 너 때문에 나도 너무 많은 걸 얻었어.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 펼쳐지기를 늘 기도할 거고, 그리고 너의 꿈이 어, 나에게도 큰 원동력이 됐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 늘 행복했으면 좋겠어. 내가 한국에서 더 응원하고 있을게.
아, 훈훈하다. 좋다. 어, 좋아. 그래, 끝내자, 그러면.
네. 어, 선배님도
어? 내는 없어, 뭐.
영상 편지 남기실 분이 계시잖아요.
네?
네, 네.
내가? 근데 없어. 누가 있어?
저기.
누구, 동민이?
아니요. 사랑하는 네, 집 나가신 와이프 분께.
봉성이한테? 어, 집 나간 건 어떻게 알아?
아, <laughs> 알고 있죠.
나는 집 나간 지 오 년이 됐는데.
그니까요. 한번 남기시면.
알았어. 아, 이게 이제 떨리네. 어? 안 하던 짓 하려니까.
몰래 숨어서 울지 마라. 절대 그러지 마라. 오늘 저녁 메뉴는 봐라. 어두운 방구.